말씀은 에스겔서 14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1167면에 있습니다. 에스겔서 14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한 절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장로 두어 사람이 나와 내 앞에 앉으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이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었으니 그들이 내게 묻기를 내가 조금인들 용납하랴.
그런즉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 중에 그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고 선지자에게로 가는 모든 자에게 나 여호와가 그 우상의 수율대로 보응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족속이 다 그 우상으로 말미암아 나를 배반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이 마음먹은 대로 그들을 잡으려 함이라.
그런즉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마음을 돌이켜 우상을 떠나고 얼굴을 돌려 모든 가증한 것을 떠나라.
이스라엘 족속과 이스라엘 가운데 거류하는 외국인 중에 누구든지 나를 떠나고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고 자기를 위하여 내게 묻고자 하여 선지자에게 가는 모든 자에게는 나 여호와가 친히 응답하여
그 사람을 대적하여 그들을 놀라움과 죽임과 속상거리가 되게 하여 내 백성 가운데서 끊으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만일 선지자가 유혹을 받고 말을 하면 나 여호와가 그 선지자를 유혹을 받게 하였음이니와 내가 손을 펴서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그를 멸할 것이라.
선지자의 죄악과 그에게 묻는 자의 죄악이 같은즉 각각 자기의 죄악을 감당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족속이 다시는 미혹되어 나를 떠나지 아니하게 하며 다시는 모든 죄로 스스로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여 그들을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려 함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시고 이 자리에 나오시고 또 핸드폰 앞에서 또는 TV 앞에서 각자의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말씀 때문에 오늘도 숨쉬고요. 그 말씀 때문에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그 힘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심판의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자꾸 이스라엘에게 이 심판의 목소리가, 이 소리가 들려야 할까요? 이스라엘은 지금 바벨론 포로기 한복판에 놓여 있습니다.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 것이죠. 절망과 불안이고요. 혼란과 상실의 시간이 계속 계속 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요, 8장 1절과 같이요, 에스겔에게 오늘 두 장로가, 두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이들은 아마도 바벨론으로 함께 끌려온 지도자 중에서 유다 공동체를 이끄는 지도자였을 것입니다. 즉 리더다라는 것이지요. 당시 바벨론에서는요, 포로를 모두 다 죽이지 않았습니다. 일부 유력자들을 남겨놓고요, 바벨론 지역에 정착시켰습니다. 그리고 정착시키면서 그들을 관리할 수 있는 장로 체제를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즉 공동체를요, 장로 중심으로 두고 유지할 수 있게 한 것이지요. 오늘 에스겔 앞에 앉아있는 이들도 바로 그런 장로들입니다. 겉모습만 보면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가 공동체를 그래도 유지시켜 봐야지, 그들의 삶을 잠재워 봐야지 하는 그러한 마음들이 있어 보입니다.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오자 하는 그러한 모습처럼 보입니다. 그러나요, 하나님은요, 그들의 속마음을 아셨습니다. 단호히 꿰뚫었습니다. 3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사람들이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었다라고 하나님께서는 평가하십니다. 이 장로들은요, 겉모습은 경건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이 아닌 우상과 자기 욕망을 품고 하나님께 나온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듣고자 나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뜻을 관철시키기 위한 도구로 선지자를 이용하기 위해서 지금 나온 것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은 단지 오늘 본문에만 나오는 그러한 이야기로 우리가 판단 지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에스겔이 걸어오는 길을, 에스겔서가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들을 맛보고 있습니다. 이 흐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최근만 생각해 보아도 간단합니다. 12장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심판의 예언을 조롱하면서 말했습니다. 12장 22절에 말이지요. 그날이 언제 오겠냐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의 경고, 하나님이 심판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수많은 경고는 다 농처럼 여겼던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소리에는 관심이 없고요, 자신들의 소리에만 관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13장의 내용은 어떠했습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평강이 없다라는 그러한 상황조차에서 평강이 있다라고 에스겔서 13장 10절에서 외치기 시작합니다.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소리에는 관심이 없고 즉 자신들의 소리에만 지금 관심이 있는 것입니다. 말씀이 없는 확신이고요. 회개가 없는 위로를 지금 남발하고 있는 그러한 시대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흐름이 저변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14장에서는 더 확대되는 모습을 봅니다. 우상의 마음을 품은 채 하나님께 복을 요구하는 지도자들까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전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있어도 하나님의 소리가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그 심판의 소리, 하나님의 소리를 듣지 못하는 상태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진짜 위기인 것입니다. 죄보다 무서운 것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죄를 죄로 여기지 못하는 것이 더 무서운 것입니다. 심판보다 무서운 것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심판의 소리를 무시하는 그러한 영적 마비가 된 상태가 더 무서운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의 상태를 이렇게 진단하십니다. 4절에서요. 내가 그 우상의 수요대로 그에게 보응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8절에서도 말씀하십니다. 그 사람을 대적하여 백성 가운데 끊으겠다라고 하십니다. 심지어 선지자조차 유혹받아 잘못된 말을 하면요, 9절에 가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앞에 두고 그 내 백성 앞에 두고 선지자들도 심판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계속해서 심판하고 멸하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등장합니다. 왜 그렇게 무섭게, 왜 그렇게 심판해, 왜 그렇게 화의 모습을 지니고 이렇게 우리에게 등장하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심판을 즐겨하시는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목적을, 하나님의 본심을 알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본심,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심판일까요? 아니면 다른 것일까요? 11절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족속이 다시는 미혹되어 나를 떠나지 아니하게 하며 다시는 모든 죄로 스스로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여 그들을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려 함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목적은 심판 파멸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돌이킴이었습니다. 우리를 끝까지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 다시 회복시키시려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묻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의 뜻을 진심으로 구하고 있는가? 아니면 이미 내 결론, 내가 이미 정해두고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가? 하나님께 그것을 승인받고 싶은 마음으로 늘 기도하는가라고 말이지요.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말씀 앞에 정직하게 진단을 늘 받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6절은 우리에게 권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마음을 돌이켜 우상을 떠나고 얼굴을 돌려 모든 가증한 것을 떠나라 라고 말이죠. 돌이키고 떠나고 떠나라 라고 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한번 나에게 이 6절의 말씀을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떠나야 할 것, 내가 떠나야 할 것, 내가 돌이켜야 할 것이 무엇인지 말이지요. 우상은 단지 눈에 보이는 금이나 돌이 아닙니다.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생각이 될 수 있습니다. 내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내 고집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의 계산도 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을 하나님보다 더 생각나게 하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그 우상을 마음에서 끌어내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삶을 다시 세우는 것, 거기서 바로 회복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말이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더하신다라고 말이지요. 먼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항상 우리들의 삶은 어떠합니까? 하나님보다 내 삶을 좀 더 먼저 생각합니다. 나의 계획을 좀 더 먼저 생각합니다. 내 방식, 내 고집을 먼저 가지고 하나님께 나옵니다. 하나님은요, 회복을 약속하는 분이시만요, 그 회복은 언제나 돌이킴에서 시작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좋은 말만 듣고 싶은 마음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말씀 앞에서 죄를 죄로 인정하고요, 회개와 순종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께 들을 수 있는 말이 생깁니다. 내 백성, 내 하나님이라는 그 관계로 다시 회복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시냇가에셀나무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을 흔들게 하고 있습니다. 심판의 소리도 은혜의 소리도 들을 줄 아는 자가 바로 복된 사람입니다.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감정이 이끄는 신앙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가는 믿음, 진리 앞에 정직하게 반응하는 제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내 백성이다라고 이야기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하나님은 나의 주님이시다라고 또 고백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고백이 오늘의 삶 가운데에서 외칠 수 있는 시간, 회복될 수 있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를 말씀 앞에 불러주시고 심판의 소리 속에서도 돌이킴과 회복의 길을 열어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안에 스며든 우상의 생각들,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던 계산과 감정, 말씀보다 앞섰던 고집과 자기 확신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께 묻는 자로서 정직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돌이켜 순종하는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말만 듣고 싶은 신앙이 아니라 진단받고 회개하며 다시 걸어가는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앞에 우리를 비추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는 주의 거룩한 백성, 주의 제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끝까지 붙드시는 하나님, 심판보다 구원을 먼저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습니다. 우리를 다시 주의 백성 삼아 주시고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두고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말씀을 생각하면서 주님, 내 안에 우상을 버리고 말씀 앞에 정직히 돌이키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합시다. 두 번째로는 청소년 수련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 청소년 아이들이 이 수련회 기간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백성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그 기도를 위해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는 우리 시냇가에셀나무교회 부모 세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신 뒤에 합심해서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내 안에 우상을 버릴 수 있는 오늘 한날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 앞에 정직하게 서야 됩니다. 말씀 앞에 겸손하게 서야 됩니다.